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반전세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이 두 개고 보증금 1억 1천만 원에 월세 10만원입니다. 돈은 보증금 1억 1천만 원과 월세 10만원에 관리비 2만원 있습니다. 1억 1천만 원 플러스 10만원 매물입니다. 방 두 개입니다. 반전세입니다. 반전세라는 경우에는 준전세가 있고 준월세가 있는데, 준전세는 전세에 가까운 것을 준전세라고 월세에 가까운 것은 준월세라 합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월세 240개월을 초과하는 경우는 준전세고, 보증금이 월세 12개월에서 240개월 사이에 있는 경우는 준월세라고 일컬어집니다. 합해서 반전세라 일컬어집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전용이 상당히 넓습니다. 약 19평 정도 됩니다. 방 2개 거실 주차가 됩니다. 투룸으로 특징은 방 2개 거실 겸 부엌이 있고 현재 세입자가 주차를 하고 있습니다. 4년이 만기된 상태에서 언제든지 입주가 가능한 매물입니다. 4층 중에 3층에 입주하게 되겠습니다. 금액은 1억 1천만 원에 10만원이고 1억일 경우는 15만원, 8천만원에는 25만원, 7천만원 보증금일 경우는 30만원이 가능합니다. 1천만원당 5만원 개념입니다. 소로 각지에 있는 매물입니다. 도로는 고속도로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중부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강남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강남 4구 서울시내 진입이 편리하고 강북 교통이 원활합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광진교, 암사대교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반전세 매물입니다. 퍼센트를 볼 것 같으면 건폐율은 51.98%이고 용적률은 169.33%입니다. 법적으로 적법한 건축물이고 임대차 계약에 제한이 없는 투룸입니다. 전세 대출도 가능한 매물입니다. 1981년도 12월 18일 날 준공이 되었습니다. 토지상으로 246.5제곱미터로서 74.57평 대지입니다.
국토이용법률상으로 도시지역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 지구 등의 내용으로 가축 사육 제한 구역부터 공장 설립 제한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물상으로 64.06제곱미터로서 19.38평 해당 임대 면적입니다. 연면적은 261.92제곱미터로서 79.23평입니다. 지하철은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학군상으로 한국체육대학교가 근처에 있고 고등학교는 동북, 보성, 영파여고, 한영외고, 중학교는 성내중, 영파여중, 초등학교는 성내초, 성일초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소재지는 강동구 성내동으로 지하철 5호선에 가깝습니다. 전월세상으로 전세 수요 공급이 불균형합니다. 전세 매물은 부족하고 전세 수요는 과다하기 때문입니다. 월세 수요도 역시 수급 불균형이 있습니다. 월세 수요는 감소하고 있는데 매물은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세입자 입장에서는 대항력이 있는 매물을 찾아서 계약하는 게 좋겠습니다. 안전한 반전세 입주도 하나의 방법이 되겠습니다. 돈만큼입니다. 눈높이에 맞는 조건으로 선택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매물이 있으면 빠른 선택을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내가 좋으면 다른 사람도 좋다는 생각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광고를 하고 난 이후에 유효기간은 1개월이 지나면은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월드 부동산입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